시놉시스를 안 써봤다. 시놉을 썼는데 막히더라. 그건 시놉을 잘못 썼기 때문입니다. 실패 없이 시놉시스 쓰는 법 북마녀가 알려드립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구독 좀 눌러봐. 이 영상 링크 공유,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소설을 한 번도 써보지 않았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 질문에 대한 근본적인 답변은 일단 뭐든 써라 입니다. 하지만 실무적인 답변을 한다면 그 답은 시놉시스를 써라. 하지만 막 쓰면 소용없고 제대로 써라 입니다. 소설을 쓴다는 줄거리를 쓴다가 아니에요. 재미있는 줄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반드시 재미있는 본편이 보장되지는 않아요. 그런데 왜 소설을 쓰려면 그 전에 줄거리를 써놔야 하는 걸까요? 이건 집필 활동의 효율성 때문입니다. 나의 머리에는, 여러분의 머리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소설을 쓰고 싶다고 생각해요. 그게 웹소설이든 뭐든 상관없이 소설, 허구 스토리를 써보는 게 꿈이래요. 이런 사람들이 백 명이 있다 칩시다. 이 중에 한 칠십 명 정도는 다음에 나중에 언젠가 타령을 하면서 포기합니다. 여기에 속하지 않은 분들이 바로 지금 북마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죠. 다시 말해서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나머지 삼십 명이 있다. 바로 당신. 이 중에 열 명이 의식의 흐름대로 지르다가 나가리가 납니다. 나머지 열 명은 시놉시스를 쓰다가 집필을 포기하게 됩니다. 왜? 첫째, 자기가 생각한 그 내용이 재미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둘째, 자기가 생각한 그 내용이 앞부분 설정은 재미있는데 뒷부분이 생각이 안 나서. 여기서 첫 번째 문제보다 두 번째 문제가 더 나빠요. 아까 말한 그 칠십 명이 하는 언젠가 타령을 하면서 그 아이디어를 하드에 묻어두기 때문에. 내가 지금은 현생을 사느라 못 쓰지만 사실 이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일 거야. 내가 시간만 있다면 이 아이디어를 부풀릴 수 있을 거야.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다음에 나중에 언젠가 타령을 하면서 꿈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북마녀가 장담하건대 그렇게 묻어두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영원히 그걸 못 씁니다. 아이디어는 기발한데 왜 이야기가 생각나지 않을까요? 왜 뒷부분이 생각나지 않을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그 아이디어를 디벨롭 할 수 없는 실력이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디어는 만약에 다른 사람의 머리에서 나왔으면 아주 좋은 글로, 작품으로 이미 출판되고도 남았을 텐데 그 사람의 머리가 거기까지 안 가기 때문에, 아직 작가로서 실력이 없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를 키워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는 주인을 잘못 만나서 사장되는 거죠. 그렇다고 그 아이디어를 남에게 주느냐? 못 주잖아요.
결론적으로 시놉시스 단계는 그 스토리를 정말 작품으로 만들 수 있는 수준인지, 내가 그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수준인지 일 차 평가, 셀프 평가를 하는 단계입니다. 아까 백 명 중에 나머지 열 명이 있죠. 이 사람들이 시놉시스의 중요성을 알고 시놉을 쓰는데 부실하게 써서 고통을 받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거죠. 원고는 쓰겠는데 시놉시스를 못 쓰겠어요. 잘 안 써져요. 이 말을 프로 작가들도 종종 해요. 하지만 메인 스토리가 머리에 있는데 요약을 못하는 거와 메인 스토리가 머리에 없어서 못 쓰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잖아. 머리로 컨트롤 잘하는 성공한 작가의 케이스를 자기한테 대입하지 마세요. 동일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시놉시스를 써야 해요. 시놉시스 쓸 때 작가 지망생의 실수 네 가지. 첫째, 시놉시스에 세계관, 뒷배경을 잔뜩 집어넣는 경우. 설정을 한 열 장 써놨어. 나 한 스무 장, 서른 장까지도 받아본 것 같아요. 알겠다고. 배경이 그런저런 내용이고 종족이 이런 종족이 있고 다 알겠는데, 그래서 그 배경을 깔고 주인공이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하냐고요. 그 중요한 일 화에서 오 화를 세계관 설명하는데 낭비할 거예요? 두 번째, 시놉시스에 과거를 한 바닥 집어넣은 경우. 이야기가 현재부터 시작되는데 과거에 수천 년 전에 뭔 일이 있었던 거를 막 몇 장을 써놓은 거야, 시놉시스로. 그리고 그런 전생의 인연이 엮여있는 두 남녀가 현재에 만나서 자신들의 악연을 풀어나간다. 그러니까 악연 어떻게 풀어나갈 거냐고. 현재에 무슨 일이 있을 거냐고요. 세 번째, 사건이 없고 감정 변화 위주로 쓰는 경우. 예를 들어볼게요. 복수심을 가진다. 아니, 악당이 주인공한테 복수심을 가지려면 그 전에 뭔 사건이 있었을 거 아니야. 뭐 주인공이 선역이니까 무슨 오해가 있었겠지. 그럼 오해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건들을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점점 설렘을 느낀다. 갑자기? 아니면 둘이 창고에 갇히든가 뭘 도와주든가 밤을 새든가 뭔 사건이 있어야 설레죠. 무슨 일을 당하고 무슨 일을 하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난다. 이 얘기가 없는 거예요. 네 번째, 사건이 있다면서 그게 뭔지 정확하게 안 쓰는 경우. 시놉시스에 이렇게 써놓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건을 해결해 가면서 성장하게 된다. 어, 도대체 무슨 사건? 던전을 돌아다니면서 몬스터를 사로잡아서 부하로 만든다. 어, 어떤 몬스터인데? 어떻게 생겼고 어떤 공격력이 있는데? 그리고 몬스터가 한 마리는 아닐 거 아니야. 최종 보스몹은 어떤 식으로 등장하고 어떻게 처치할 건데?
이렇게 뭉뚱그리는 시놉시스가 가장 위험해요. 왜냐? 당장 이걸 읽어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 여기서 지망생들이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로 출판되는 작품들의 작품 소개서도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많은 지망생들이 이 소개글과 시놉시스를 혼동해요. 작품 소개글은 왜 간략할까요? 그거 독자들한테 미리 알려주면 스포잖아요. 하지만 그 스포를 쓴 나는 알고 있어야지. 북마녀가 여러분의 가이드인 것처럼 시놉시스는 여러분의 작품을 위해 스스로 만드는 가이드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작가 지망생들의 시놉 실수, 이거를 반대로 하면, 즉 하지 않으면, 이 실수들을 하지 않으면 괜찮은 시놉이 나오겠죠? 이 시놉시스 작성에 관해 구체적인 사항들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이미 자주 받았던 질문이 많아서 웬만한 얘기는 아마 다 할 거예요. 하지만 혹시라도 시놉에 관해 특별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북마녀는 더 좋은 영상 빨리 가지고 올게요. 음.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